예.
철폐하라! 민간인사 철폐하라! 민간인사 철폐하라! 예, 좋습니다. 건너판 노예제 직무급제 폐지하라! 폐지하라! 철판 깔고 깽판 치는 내란 세력 척결하자!
그 오늘 기자회견 참석하러 오신 분들 아마 십이월 일일자 기사를 다 보셨을 것 같은데요.
경제파탄 민생파탄
잘 들리시나요? 예, 국군 심리전단에서 군복무를 했던, 어, 한 병사가 제대 후에 보다 보다 못해, 어, 양심 선언을 한 것입니다. 이제 일종의 증언 형태로 인터뷰랑 인터뷰를 한 것인데요. 어, 옛, 옛날, 옛날에 무슨 국군들이, 병사들이 양심 선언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것과 뭐 진배 다를 바 없는 충격적인, 어, 실토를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기자회견 발언에서 함께 다룰 예정이고요. 뭐 한마디로 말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군이 먼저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전단 살포를.
절세낭비 부정부패
북한을 일부러 유도했다라는 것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는데요. 대부분 밝혀진 것입니다.
반대판 노예제 직무급제 폐지하라!
예, 그러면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철판 깔고 깽판 치는 내란 세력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아, 예. 같은 구호입니다. 전쟁 도발 국군심리전단 즉각 해체하라! 예, 지금부터 전쟁 도발 국군심리전단 해체 촉구 기자회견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사회를 보는 저는 국민주권당 조직위원장 배세영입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 북한의 오물풍선 전에 국군이 먼저 도발했다는 증언이 언론에 전격 공개되었습니다. 한겨레 신문이지요. 이 증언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심리전단에서 군 복무를 했던 병사가 밝힌 것입니다. 그는 재원산출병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대북전단 풍선의 거리와 풍향, 무게 등의 계산을 맡았던 병사로 그래서 매우 구체적인 증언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증언에 따르면 건물 삼 층 높이의 거대한 기구를 수년간 수차례 군사분계선에서 심리전단이 보냈다고 한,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대놓고 한 거죠. 정작 군 관계자들은 다 봤어도 쉬쉬하고 모르쇠 했습니다. 모두가 다 공범인 것입니다. 예, 그 전역병사가 군인들이 불법 계엄을 위해 전쟁 유도 작전에 동원된 것에 분노를 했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북한의 원점 타격 경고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 동료들, 자기 친구들이 그 위험에 노출된 것에 분노해서 증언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중대 사안이 터졌습니다. 진실이 거의 다 드러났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기자회견에서 이것을 고발하고 국방부에 국군심리전단 즉각 해체를 촉구하는 서한도 전달할 예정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경기 북부평화 시민행동, 국민주권당, 민족문제연구소, 자주민주통일민족위원회, 촛불행동, 한국대학생진보연합에서 공동으로 주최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는 대북 전단 살포, 살포가 부른 어, 이 대남 방송 때문에 고생 많았던 지역이 있죠. 바로 강화도입니다. 강화도에서 고통받았던 주민 우리 함경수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구호 외치고 우리 기자회견 첫 번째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도발 국군심전단 즉각 해체하라! 예, 첫 번째 발언은 국민주권당 이형구 정책위 의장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소개받은 국민주권당 정책위 의장 이형구입니다. 어, 민간단체만이 아니라 군이 직접 군사작전으로 대북전단을 살포했다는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한번 작전을 펴면 풍선 백 개를 날려서 전단을 일 톤이나 뿌렸다고 합니다. 그런 짓을 일 년이나 벌였습니다. 윤석열 국군 심리전단이 전쟁을 내려고 정말로 환장을 했습니다. 증언에는 열 차례 살포했다고 하는데 그게 전부라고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수사를 더 해봐야 할 일입니다. 대북전단을 살포하는 병사들조차 이러면 안 되는 것 아니냐, 정전협정 위반이 아니냐고 반발했다고 합니다. 병사들을 위-, 북한으로부터 원점 타격을 받을 위험에 처하게 한 것에 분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작전에 투입된 병사들만의 문제겠습니까? 윤석열은 이 땅을 전쟁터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윤석열 내란의 본질과 핵심은 바로 외환유치 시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외환유치의 핵심에 국군심리전단의 대북전단 살포가 있습니다. 국군심리전단은 예전에도 정치 댓글을 다는 등의 적폐 세력 수종 노릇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란에 가담해 전쟁을 유발하려는 행동에 앞장섰습니다. 절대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국군심리전단을 당장 해체해야 합니다. 국구전, 국군심리전단의 대북전단 살포를 누가 지시했고 누가, 누가 관여하였는지 모조리 밝히고 처벌해야 합니다.
국민주권당은 국군심리전단 단장 양현승 대령을 고발 조치할 것입니다. 국군심리전단의 직할 상관인 국방부 장관은 국, 국군심리전단의 작전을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국군심리전단이 대북전단을 살포하기 시작했다는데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취임한 것이 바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그리고 그 후임인 김용현 장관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국군심리전단 단장과 함께 이 두 전, 이 두 전직 장관들도 고발할 것입니다. 양현승 단장, 신원식, 김용현을 시작으로 내란에 가담한 자들을 모조리 발본 세건해야 합니다. 국방부에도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그동안 국민주권당은 국방부에 항의서한도 보내고 정보공개 청구도 했습니다. 내란 특검 수사만 쳐다보며 기다릴 것이 아니라 국방부 스스로가 군부 내 내란 세력을 청산해야 한다. 군에서 어떤 내란 가담 계획을 수립했고 무슨 실행을 했는지, 누가 얼마나 가담했는지 국방부가 조사해서 밝히라고 요구해왔습니다. 특히 방첩사 국군심리전단 드론사를 지목했습니다. 그러나 국방부는 수사 중인 사안이라며 답변을 회피했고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내란 일 년이 지나고 정권이 바뀐 지도 반년이 되어갑니다. 증인이 스스로 언론에 나와 국군심리전단이 대북전단을 살포했다고 증언까지 하게 되는 동안 국방부는 대체 뭘 했습니까? 대북전단을 살포한 양현승 대령이 지금도 단장을 그대로 맡고 있는 것부터가 정상입니까? 국민주권당이 이번에 국군심리전, 국군심리전단과 관련자를 고발하는 것을 계기로 군이 내란 청산에 적극 나서길 촉구합니다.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발언 감사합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국군 심리전단 양현승 단장 즉각 직위해제하라! 예, 오늘 기자회견에 이렇게 많이 오실지 모르고 손피켓을 많이 준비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오실지 몰랐습니다. 긴급하게 잡힌 회견이었습니다. 어, 지금 삼십 명이 넘게 오셨는데 다시 한번, 어, 양해 말씀 구하고, 오늘 오전 열한 시에 국힘 당사에서 기자회견도 하고 오시고, 오늘이 십이월 삼일 날이잖아요. 그쵸? 계엄이 일 년 된, 불법 내란이 일 년 된 날인데요. 모두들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어, 두 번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발언은 촛불행동 권오혁 대표로부터 듣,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촛불행동 공동대표 권오혁입니다. 윤석열은 영구 집권을 위한 계엄을 성공시키기 위해 한반도를 전쟁의 참화성으로 끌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비록 북한의 인내로 전쟁은 발발하지 않았지만 윤석열은 전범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평화통일의 헌법적 의무를 파괴한 윤석열을 전쟁 범죄자로 사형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전쟁 도발의 피해자인 북한에 대해 공식 사과해야 합니다. 국군심리전단은 국군심리전단령에 따라서 심리작전의 실시 및 지원을 위하여 국방부 장관 소속하에 설치된 부대입니다. 그리고 전시에는 미군의 심리전 부대와 함께 활동하게 됩니다. 국군심리전단은 무인기 작전과 더불어 한반도에 전쟁을 일으키기 위한 작전을 벌였습니다. 만약 북한이 이에 대해 대응했다면 전면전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은 이 모든 범죄 행위들에 대해 전면적인 조사를 해야 하며 금법으로 다스려야 하고, 내란 특검은 미군을 포함한 전면적인 조사를 해야 합니다. 특검 연장이든 새로운 특검법이 도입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우선 안규백 장관은 심리전단 부대를 해체하고 관련자들에 대한 조사와 엄벌 조치를 즉각 취해야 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직무유기이자 내란 비호행위입니다. 우리는 국방부의 향후 조치를 지켜볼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전국민 대량 학살을 시도했던 윤석열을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내란 위안범들을 허술하게 처벌한다면 내란 위환은 언제든 재발합니다. 우리 국민은 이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와 국방부가 자신의 역사적 임무를 방기하지 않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어, 지금 윤석열이 여러분도 알다시피 외환죄 중에서 이 일반 이적죄로 지금 기소가 된 거 아닙니까? 알고 계시죠? 근데 이제 원래는 외환 유치죄를 우리가 주장을 했습니다. 외환 유치죄는 외국과 통모를 했을 때 이제 외환 유치죄가 된다고 합니다. 그 외국이 우리는 보통 이제 북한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윤석열하고 미국하고 통모한 거 아닙니까? 이러면 외환 유치죄 기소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외환죄 중에서도 외환유치죄가 가장 어, 형이 무겁습니다. 사형 또는 무기징역입니다. 여러분, 건물 높이 이, 삼 층 높이에 큰 기구라고 그러죠. 이것을 이 병사가 증언한 것만 십 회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럼 다 안다는 얘기죠. 특히 한미연합사의 항공식별을 담당하는 주한미군이 모를 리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예, 미국과 윤석열이 공모한 거라고 우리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마 그래서 오산 미공군기지 압수수색 당시에 주한미군이 재발이 저려서 예, 항의서한을 보낸 것은 아닌지 이것도 의심이 갑니다. 이렇게 한 병사의 양심적인 증언에 의해서 지금 고구마 어, 줄기 나오도 지금 줄줄이 나올 진실들이 우리 앞에 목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세 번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사가 지금은 전역했지만 가장 분노했던 것은 이런 젊은 병사들을 총알 받이로 내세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지금 대학생들이 군대에 많이 가지요. 어, 이런 대학생들의 이런 어, 분노가 무엇인지 발언을 청하게 됐습니다. 우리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의 김용환 학생으로부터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에서 활동하는 김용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십이삼 내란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십이삼 내란이 있기 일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국군 심리전단에서 민간단체를 가장해 대북전단을 살포했다는 정황이 복무했던 장병의 증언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대북전단 금지법 위헌 결정이 난 직후입니다. 대북전단 살포에 관여했던 장병의 증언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범죄를, 범죄 행위를 은폐하기 위해 탈북자 단체가 풍선을 띄운 날짜를 일부러 골라서 뿌렸고, 심지어 사용하는 풍선의 크기, 재질, 전단 묶음 형태까지 모방, 모방했다고 합니다. 계속되는 대북전단 살포에 북한이 반발했지만 이에 상관하지 않고 바람만 맞으면 계속 살포했다고 합니다. 계엄을 일으키기 위해서 전쟁을 유도한 매우 조직적으로 대북전단을 살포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대북전단 살포는 합동참모본부도 모르게 진행됐습니다. 훈련 사실을 절대 누설하지 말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증언에 따르면 얼마 전 특검이 수사한 평양 무인기 보도를 보고 자신이 했던 일이 내란 계획의 일부였구나 라는 생각에 가슴이 철렁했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이 군 전역 장병은 다른 청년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으려고 했던 윤석열의 행태를 고발하기 위해서 폭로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윤석열은 내란을 일으키기 위해 국군 심리전단을 핵심 수단으로 내세워 청년 병사들의 목숨을 담보로 오랫동안 치밀하게 전쟁을 유도한 것입니다. 전쟁이 나면 핵전쟁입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목숨을 잃는 것은 청년 병사들 아닙니까? 오늘은 십이삼 내란이 있는 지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내란을 위해 북한을 상대로 전쟁을 유도한 이 내란 세력을 철저히 수사하고 처벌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제이의 내란 그리고 전쟁을 막아내는 유일한 길입니다. 구호를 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전쟁 도발 국군심리전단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상입니다.
예, 윤석열이 이천이십이 년에 취임하고 나서 바로 이 계엄을 준비한 게 거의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전단 살포가 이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고요. 이십사 년에 무인기 침투를 했습니다. 윤석열 이 내란 수괴는 집권 처음부터 불법적인 계엄을 계획했던 것입니다. 정말 정말 실로 끔찍한 이 일인데요. 어, 이러한 우리의 그 분노, 이런 고통들이 오늘 일 년 되는 날이기도 한데요. 사실 경기 북부 지역이야말로 전방 지역으로 가장 많은 고통을 받는 지역 아니겠습니까? 전쟁이 나도 먼저 나는 곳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어, 경기 북부 평화 시민행동에서 어, 사무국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노지연님을 네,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경기, 경기 북부에서 노주현이라고 합니다. 북한의 도발 위협, 전쟁 위협, 이런 안보 상황을 들어 주민의 삶을 통제하더니 윤석열은 비열하게도 주민의 삶은 나몰라라 하고 정권 유지를 위해 이 같은 일을 벌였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간 남북에 대치된 상황으로 인해 새로 들어선 아파트에 입주한 주민들은 포탄이 날아다니는 것을 목도하고 과연 여기가 목숨을 부지하고 살 수 있는 곳인가라는 의문을 가지게 했습니다. 그 지역 전국에 새로 생긴 아파트 주민들께서는 도대체 여기 아파트는 지어서 왜 분양했냐, 이런 울분 어린 서-, 목소리를 내셨습니다. 또한 연천 지역의 많은 주민들께서 예고도 없이 지나다니는 탱크 부대의 이동으로 인해 지진이 난 것 아니냐, 정말 이러다가 전쟁이 난 것 아니냐는 그런 불안했던 목소리들을 계속적으로 제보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구일구 군사 합의 이후에 조금의 평안한 삶을 누려왔습니다. 민통선 안으로 농사지으러 들어가시던 분들이 총칼의 위협을 당하지 않고 평화로운 분위기 안에서 농사를 지으러 그 안에 들어가시는 뿐만 아니라 다른 주민들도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아, 이제는 좀 한 발 벗고 뻗고 잘 수 있겠다 라는 시름이 어, 가시는, 가시기도 전에 윤석열 정권에서는 구일구 군사합의를 파기했습니다. 이 군사합의 파기는 단순히 북한의 도발 위협이나 또는 남북의 대치 상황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음이 또 오늘 드러났습니다. 이것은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민의 삶을 볼모로 이것, 이런 어, 적대적 행위를 한국 정부가 먼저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불편한 것이 많았던 주민의 삶을 파괴하고 지역 상권을 완전히 몰락시켜 주민의 삶이 완전히 파괴된 삶을 수년간 지켜보면서 우리는 울분만을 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연천 지역의 초중고 학교 학생들이 평화롭게 교육을 받다가 케이 나인 자주포 훈련이 극심해지는 그때 창문이 흔들렸던 그런 불안한 상황에서 교육 여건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 모두 알고 계셨습니까? 네. 칠십 년 안보희생의 결과가 바로 이런 것이라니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한겨레 기사 내용을 보고 저희 겹, 접경 지역 주민들은 아, 정말 이 비열한 정권을 상대로 정말 우리가 어떻게 투쟁해야 하나, 정말, 어, 우리를 정말 그동안 볼모로 잡고 진짜 돌봐주지 않았구나, 이 정부가 그랬구나 하는 정말 탄식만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이상 국민의 삶을 인질로 잡지 마십시오. 철저한 수사로 발본색원하여 이러한 시도가 다시는 접경지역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접경지역 주민 대표로 나와 강력한 수사를 촉구하며 모든 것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져서 앞으로는 접경지역에서 주민을 볼모로 상대로 하는 이런 비열한 사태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적극 수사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예, 학교 수업을 받고 있는데 창문이 흔들린다니요. 이 국민의 생명을 인질로 잡은 윤석열, 내년 일월 십팔일 나오지 않도록 예, 반드시 <laughs> 특별재판부 설치 국회에서 판사 추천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전쟁 도발 주범 심리전단 즉각 해체하라!
해제하라! 양현순 당장 즉각 직위 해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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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방부는 전단살포 전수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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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기자회견을 마무리하고 안규백 국방부 장관에게 요구 서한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요구의 내용은 방금 외친 구호였습니다. 우선 어, 직위해제부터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직위해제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직무정지는 뭐 징계위도 열어야 되지만 직위해제는 심각한 일이 터졌을 때 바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문제가 됐던 심리전단 바로 해체해야 됩니다. 더 끌 이유가 없습니다. 국방부는 심리전단 해체뿐만 아니라 여기에 가담했던 자들 모두 전수 조사하고 수사를 의뢰하거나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담아서 요구서한을 작성을 했습니다. 예, 촛불행동에서 대표한 분, 그리고 국민주권당에서 대표한 분, 그리고 평화어머니의 고홍광수 대표님께서 세 분께서 함께 어, 국방부 민원실로 가서 어, 청, 어, 청와, 어기, 청와대가 아니죠. <laughs> 대통령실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지금부터 예, 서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